안녕.
다녀오겠습니다. 인사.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니거든.
하는 것 같은데.
아니거든.
손 꼭 잡고 도와주기 제일 중요해. 손 잡고 도와주면서 갈 거야. 출발 준비.
나 깜짝 안 놀랐는데. 근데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내가 이 짝이야. 깜짝이야.
하지만 얼른 뽑아오면 돼.
네.
조심히 갔다 와.
네. 안녕하세요.
캠핑놀이를 할 거예요. 캠핑놀이를 할 건데 우리는 뭐
다시 저쪽에 놓을게. 우리 시계 어디 갔지? 우리 이제 그만하자, 사진 찍으러. 이거 빨리
하나, 둘, 셋.
얘들아, 바베큐라서 고기가
제일 큰 사람이야.
아까 나 4번
와, 한 입에 넣는다. 아, 풀 가면 먹어.
마셔, 나야.
너무 무서웠어요.
흔들어 흔들어. 아니, 그거 무섭잖아. 들을 준비됐지, 얘들아?
네.
하는 내 아가. 우리 아가 유치원 간다고 설레어하던 모습이 눈에 선한데 벌써 졸업을 하네. 내 졸업을 축하하고 너의 빛날 초등학교 생활을 항상 응원할게. 우리 아기 사랑해.
너 누구 거예요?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른 것 같아. 너를 처음 품에 안았을 때가 바로 엊그제 같은데 말이야. 너는 알까? 엄마에게 아주 오랫동안 아기가 찾아오지 않았어. 매일매일 울면서 기도했지. 예쁘고 건강한 아이 하나만 주세요.
에게 사랑의 편지를 글씨로 쓰지 않고요. 말로 전달할 거예요.
엄마 아빠 제가 요즘에 오빠랑 많이 싸웠잖아요. 그래서 죄송해요. 이제부터는 안 그럴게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건강하게 잘 살아주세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맹야바그 한국학교 개종이에요. 그냥 김겨. 엄마 아빠 사랑해요. 크게 얘기해줘. 엄마 아빠 사랑해요. I love you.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를 태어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저는 엄마 아빠가 좋아해요. 저는 엄마 아빠가 좋아해요. 엄마 아빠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제가 교육할 때 멋지게 보여줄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태국꽃 사랑해요.
안녕, 엄마 아빠 나야. 엄마 아빠, 내 엄마 아빠가 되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사랑해. 그리고 내가 엄마 아빠 속 썩일 때도 있었잖아. 그거 정말 미안해. 그러면 다음에 또 편지 보낼게. 안녕.
엄마 아빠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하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엄마 아빠 사랑해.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또 키워줘서도 사랑해요. 힘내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동안 7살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저를 소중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저가 초등학생이 되고 저가 정말 많이 커서 엄마 아빠랑 친해져서 엄마 아빠랑 친구가 될 거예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태어나줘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해요. 그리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요. 엄마 아빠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태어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좋아해요. 엄마 아빠 다음에 잘할게요. 엄마 아빠 동생이랑 싸우지 않고 성장하면서 더 클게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더 좋은데 이만큼 떨어뜨렸는데 가져왔어요.
진짜 귀신인 줄 알았더니?
선생님!
싫으면 어떡해?
행복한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행복한 어린이가 되겠습니다.